네, 안녕하세요. 지펠인포입니다. 오늘은 KBPT 마이클하우스에서 펼쳐지는 칼빵 대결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칼빵을 잘하시면 무조건 1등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이클하우스 칼빵 대결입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아, 에이미였네. 에이미 hello. 안녕 에이미. 에이미 hello. 네, 이렇게 잠시 대기해 주시면 닌겐들이 들어올 겁니다. 아마 지금 한 명만 더 들어오면 이 방은 풀방이 됩니다. 풀방이 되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5명이 게임을 진행해도 별 무리는 없지만 만땅이 되면 더 재밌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더 이상 안 들어올 것 같으니까 그냥 시작하고 다음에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설정 확인 누르고요. 갑니다. 칼빵 대결이기 때문에 얼마나 잘 칼을 사용하냐에 따라 가지고 승자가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미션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싱글에서 보시면 그나마 초반부터 부자인 사람이 마이클이죠. 초반부터 부자인 마이클이 있는데요. 그 마이클이 이제 게임을 하는 거죠. 우리 크루인데요. 섹시합니다. 원래 제가 이 복장을 주로 선호했었습니다. 비키니 복장, 이걸 제일 좋아했는데요. 어느 순간 방송 여자들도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복장을 이렇게 바꿨는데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나 돌아갈래. 저는 마이클 안방에서부터 칼빵을 할 수 있게끔 되네요. 이건 옷방이고요. 옷방이고 이제 내려가서 칼빵을 하도록 할게요. Come on baby. 오오 오오. Hey man. Hey man. Hey man. 오, 에이미! 에이미! Hello, 에이미. Hello, 에이미. Hello, 에이미.
아.
오! 오! Hello, 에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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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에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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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이미, thank you. 에이미, thank you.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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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내가 양념 다 해놨는데. 아, 이런. 내가 양념 다 해놨는데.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Hello, hello, hello. 됐다. 공동 1등. 오! 아! 아프다. 아프다.
좁기 때문에 칼빵하기에는 적절치 못한 환경이지만 그래도 재미나네요. 해보니까 재미나네요. 닌겐 where are you?
아,
오, 다 멈췄다.
어,
오, 예. 오, 됐다. 오, 무서운 사람들. 오,
싸우는 소리가 장난이 아니네.
오, 에이미, 에이미, 오, 에이미한테 칼빵을 당했다. 괜찮아, 에이미. 아, 왜, 아, 좋겠다. 다음부터 시간을 좀 조정해야겠네요. 10분 동안 칼빵을 해야 돼. 오, 안녕, 안녕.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오, 오, 또 에이미다. 또 에이미다. 또 에이미. <laughs> 에이미한테 당했다. 에이미한테 당했다. 씨. 에이미 칼 잘하는데, 이제 칼빵. 에이미. 에이미 좋아. 여기 있다가 여기도 나오면 칼빵을 해야지. 가만히 있다가 여기 나오면 칼빵을 해야지. 야, 에이미. 에이미 칼빵이 늘었네요. 칼빵이. 에이미상 칼빵 늘었네. <laughs> 여기 있다가 나오면 칼빵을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네. 이 방 인터넷도 되고. 칼빵을 하는데 인터넷이 몇 인터넷이야. 자, 40명을 칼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뒤로 은밀히 가서. 오, 오, 씨, 오, 오, 씨, 오, 씨, 오, 씨, 오, 씨. 와, 에이미 걸리다. 에이미 1등. 에이미 너무 잘한다. 쟤 너무 잘한다. 야. 말도 안 하고. 야, 이제 게임이 도가 섰나 보다 얘. 딱 와라. 아무나 와, 아무나 와, 씨.
아,
오, 예. 오, 다시 공동 1등. 공동 1등. 딱 데이터 보다가.
Hello.
오! 오!
Hello.
Hello. 에이미 안녕. 에이미 안녕.
Oh, hi.
안녕. Hi. 나, 어, Where are you?
안녕요. Oh, where are you? Oh, I kill you. 오, 죽을래.
죽을래.
Oh, why, why, why?
뭐, 왜 죽을래? 왜 죽을래? 아, 왜 죽을래?
Oh, you guys gonna die.
왜, 뭐, 멘타이야.
Don't you? Come.
I miss you, Amy. Come on, come on, come on.
Okay, fine. Okay, come on, come on. Where are you? Oh, there you are. No!
에이미 빨리 와. 에이미 빨리 와. 에이미 안녕. 안녕, 에이미.
<laughs> Oh, <laughs> I'm second place. I kill you. Where are you? There you are.
Oh my god. 오, 에이미 잘한다.
Hey, hey, where did you get the bat from? Hey, that's cheating.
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I will kill you so hard.
오, 예. 오, 예. 오, 예.
<gasps> Oh, okay.
오, 예. Fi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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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st. I'm first, I'm first, I'm first. Okay, okay, okay. Hey, man. <laughs> Oh, yeah. Oh, where are you? 어딨니, 에이미?
Where are you?
Oh,
There's no one here. Oh, come on, come on.
your heart, your heart, your heart. <laughs> Oh, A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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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y. Oh, Amy, Amy, I love you.
Oh!
Oh my god.
<laughs> Oh, nothing problem.
어떡해. 어, 재밌다. 아, very fun, 아, very fun. Oh my. 어, 좋아, 에이미. 어, 아이고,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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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No, 2 on 1 is not fair. No.
어, very fun, very fun. 어, very fun. 어, very fun.
I'm strong. I'm a very strong woman.
어, very fun.
진짜?
어, 진짜, 진짜, 진짜.
I'm a...
어, 진짜, 아, 진짜, 진짜.
Oh! <laughs> Oh.
어, 어, 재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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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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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laughs> oh my god. 어딨지? Where are you, Amy?
Oh, no, no, 2 on 1 is not fair, no. <laughs> No.
어! 어, 벨, 어, 벨, 벨.
아닙니다. 아니, 아니, 아니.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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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do that.
맞습니다. 맞아요. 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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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니에요. Or whatever.
맞아요, 맞아요. 오!
Hey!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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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오케이.
Hello, hello, hello.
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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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아! 아.
Come here!
20, 20.
What do you want?
Okay. Wait a minute, wait a minute. Wait a minute. Wait a minute.
What?
Okay, wait a minute. 나와, 나와. 오, 일로 일로 와. 오, 오. 와, 와, 아프다. 아, 아, 아프다. 많이 아프다.
오, oh yeah, oh yeah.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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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What? 오, 오, 오.
와.
아직까지는 1위, 아직까지는 1위입니다. 1위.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오. 아! 오! 좋아, 좋아. 일단 저는 부동의 1위에요. 부동의 1위. 오, 어이구야. 오, 오! 오! 아프다. 많이 아파. 오. 에이미, where are you? 야, 에이미 어디냐? 와! 와. 많이 아픈데? 오오오오오오오. 오케이. 부동의 1위. 부동의 1위입니다. 부동의 1위. 시간 내에 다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봐라. 소리 봐라. 오, 좋아. 오케이. 오케이. 11명만 더 죽이면 제가 1등, 부동의, 1등을 확고히 합니다. 1등을 확고히. 자, 내려오시오. 아, 많이 아파. 많이 아파.
어.
많이 아파.
어.
<laughs> 많이 아파. 어디지? 오. 아, 아, 40초를 남겨두고 1등을 해야 되는데. 아, 이런. 에이미. 니 뒤다, 에이미. 에이미, hello. 오. 아, 많이 아파. 오, 에이미. 에이미. 오, 에이미. 에이미. 사랑한다, 에이미. 아, 아, 됐습니다.
1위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마이클 하우스에서 펼쳐지는 칼빵 대결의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Oh, I'm a fat place. Ew!
<laughs>
You're picking your nose.
I love you, Amy. <laughs>
Disgusting.